아, 아, 햇빛이 대박! 히히, 지금은 그냥 걷고 있어요. 환전, 아, 환전하지 말랬지? 랑카위에서는 환전소, 환전소에서 환전을 잘 안 쳐준다고 웬만해서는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처음부터 뭐 랑카위 온 거 아니면 뭐. 그래서 저는 쿠알라룸푸르 가서 남은 돈 그때 환전하려고요. 와, 햇빛이 엄청 뜨겁네요. 이쪽 휴양지 맞긴 맞아요. 와, 진짜 뜨겁다. 우리 아름이 이쁘죠? <laughs> 오늘도 즐거운 하루. 안녕. 안녕. 와, 여기 어떤 마트 들어왔는데 초콜릿 천국이에요. 와, 미칠 것 같아요. 진짜 맛있겠다. 와, 어떡하지? 진짜 맛있겠다. 와, 여기 어떻게 이렇게 초콜릿이 많지? 와, 저쪽 안쪽에 진짜 대박인데. 와, 다시 오려고요. 다시 와서 또 찍어야겠다. 어, 하나만 사 먹고 볼까요? 아, 이거 안 되겠어요. 딱 하나만, 딱 하나만. 하나만. 뭘 먹어볼까? 자, 일단 안녕. 여기는 저희가 숙소에 있는 그 비치보다 조금 더 걸어왔어요. 좀 많이 걸어왔는데 여기는 탱아비치라고 다른 데인데 더 한산해요. 거기가 메인 비치였다면은 여기는 조금 더 옆에 조용하고 한적한 비치인 것 같아요. 가까운데도 불구하고 모래 입자도 다르고 바닷물도 더 예쁜 것 같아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시원해. 음. 음. 와, 좋다. 시원해요. 역시 앉아있는 것보다 발 담그는 게 낫네요. 아, 너무 좋아. <laughs> 제이 탄 한국에서, 아, 아니, 아니, 엔지. 랑카위에서 찾은 한국. 이번에는 하루라는 한식당인데요. 어, 그, <clears throat> 저희가 숙소 오면서 택시기사가, 택시기사분이 알려줬대. 니하오래요. 니하오 아닌데. 알려주신 한식당인데, 어떻게 걸어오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네요. 어, 예, 감사합니다. 네. 한번 가볼게요.
와, 맛있겠다.
음.
오, 파전도 있네.
뭘 먹지? 열심히 한국을 찾은 여자.
아,
나로 인해 주인은 한국 음식을 먹어.
나 너무 신기해. 깨끗하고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네.
뚝불이랑 순두부찌개를 시켰는데요. 사장님이 한국 분이세요. 와, 엄청 친근하시고 좋으세요. 한국 분이라서, 아, 한국 사람이라서 뜨끈뜨끈하게 줬대요. 외국인들은 뜨거운 거 못 먹는다고. 와,
잘 먹겠습니다.
사이드 디시까지. 잘 먹겠습니다. 먹었어? 어때? <laughs> 행복해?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대요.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아이스크림 주셨어요. 이렇게 나오나 봐요. 저희가 먹은 건 칠십사 링깃. 아, 밥 하나 추가하니까 삼 링깃이네. 식사 후 저희는 너무 더워서 숙소에서 조금 쉬었다가 해가 조금 지면 그때 나오기로 했어요. 불꽃쇼 같은 건가 봐. 아, 여기 베드가 있네. 아, 여기 자리 좋다.
친구랑 좋은 라운지바를 찾다가 음, 괜찮은 곳을 발견해서 앉아서 칵테일 한 잔씩 시켜놓고 가만히 앉아서 홀짝홀짝 맛있게 <laughs> 재밌게 놀았던 것 같아요. 밤인데도 불구하고 랑카위의 밤은 매우 더웠어요. 뭐 날씨는 더웠지만 분위기도 좋고 한적하고 사람들 떠드는 소리도 왠지 모르게 듣기 좋고 그냥 가만히 앉아서 서로 대화를 계속 이어갔던 것 같아요. 이렇게 랑카위의 첫째 날 밤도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루하루가 즐겁지만 또 한편으로는 아쉽고 저희는 하루하루를 소중하게 보내고 있었어요.
사테를 하나 먹으려고 지금 여기 왔어요. 치킨 사테 시켰어? 치킨이야? 다섯 개짜리. 냄새가 장난 아니에요. 와. 사테입니다. 치킨 사테예요. 짜자잔. 음. 아, 진짜 맛있어요. 이거 소스 안 뿌렸는데 소스 안 뿌려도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음. 음. 너무 덥네요.
안녕.